자, 스포츠를 재테크처럼 분석의 정석 아르마다입니다. 안내 코멘트 넘기실 분들께서는 2분 정도만 건너뛰기 하시고 바로 분석부터 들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현재 숲TV에서 스포츠 분석 전문 베스트 스트리머로 3년간 공식 활동하고 있고요. 주력 종목은 드디어 이제 열흘도 안 남았습니다. 제 최고 주종목이자 권위 종목 NBA와 그리고 일본야구 메이저리그, 마지막으로 미국 축구와 각종 축구 종목 전문적으로 다뤄드리고 있습니다. 공식 방송 약 3년간 진행하는 동안 기록해드렸던 10연승 이상 기록들 총 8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늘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제 뭐 10연승을 워낙 많이 해서 그렇지 이 10연승이 3년 4년 방송하는 중간에도 사실 한 번 기록하기도 좀 어려운 그런 기록이기도 합니다. 반드시 딱 두 폴 두 잡. 저는 뭐 고배당 맞췄다고 연승이라고 안 칩니다. 반드시 두 폴 두 잡으로 수익을 메이드 했을 때만 연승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여기에 대한 또 저의 명확한 증거 자료들, 실제 적중 게시글들 모두 모아서 제 방송국 게시판에 올려놨습니다. 요거 제가 유튜브 댓글창에도 남겨놨으니까요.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거나 들어가셔서 해당 날짜들 그리고 내용들과 그리고 실제 달린 댓글들까지 모두 투명하게 확인 가능하십니다. 데이터 받아보실 분들께서는 실제 뭐 인증글들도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4년간 이제 4년 차죠. 4년간 생방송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뭐 주작은 역시나 절대 불가능하다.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제 우리가 올해도 깔끔하게 또 12연승 한번 이 휴방 기간 동안에 올려주게 되면서 또 스포츠 분석 최초 3년 연속 10연승 이상 기록이라는 또 기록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여기 뭐 사실 자랑거리긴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참고해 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또 데이터표 받아보시면서 함께 해보실 분들께서는 유튜브 댓글창 오픈 카카오톡 링크 남겨놨습니다. 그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언제든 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또 유튜브 바로 보실 분들은 저와 포함되어 있는 멤버십 가입하시면 즉시 유튜브 커뮤니티에서 확인 가능하십니다. 또 최근에 보니까 또 유튜브 멤버십들도 다들 많이 또 애용해주고 계시더라고요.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우리 또 이렇게 단기 패키지 짤막하게 받아보실 분들께서는 숲TV 오셔서 별풍선 후원하시면 일수에 맞게 데이터표 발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야간 프리뷰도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고요. 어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또 깔끔하게 축구 구간에서 가져왔습니다. 뭐 이제 제가 그러니까 분석이 제가 형들아 요거 하나 알고 계시면 좋은 게 제가 분석이 중간이 없어요. 막 애매하게 제가 분석을 하는 게 거지는 없고 뭐 이제 요렇게 요렇게 봅니다. 요렇게 요렇게 접근하기 좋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딱 말씀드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전체적인 데이터를 형들이 다 좋게 보시는 것 같기는 해요.
호박이님 별풍선 100개 적중기운.
우리 유튜브 형님들도. 근데 뭐 어쨌든 주력으로 가져가는 이 이제 경기들은 딱 좀 정해져 있긴 합니다. 제가 많은 경기를 안 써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부분들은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겠고요. 자, 역시나 이 얘기 안 드리고 넘어갈 수가 없겠습니다.
우리 올해 두 번째 초강승부였습니다. 원래 두 번째 초강승부에서 역시 초강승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금액 10배 up입니다. 제가 방송 4년 하는 동안 초강승부는 반드시 10배로 가장 좋은 구간, 잘 절대 부러지지 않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직전 우리 또 골든 스테이트 워리어스 역패로 초강승부 적중에 이어서 오늘은 시애틀 역배로 금액 10배 up, 이게 아마 2.02배당이었을 거야. 이렇게 또 깔끔하게 역배로 또 가져와 줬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제가 또 이번에 추석 떡값을 제대로 잘 못 챙겨드렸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좀 이제 제대로 챙겨드릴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다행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뭐 초강 승부 구간, 뭐 승부 구간 계속해서 좋은 성과 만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앞에 말이 너무 길었습니다. 일단은 뭐 초강 승부 적중에 대한 얘기를 좀 드려야 됐기 때문에 조금 길어졌고요. 오늘 또 첫 번째 경기부터 한번 깔끔하게 출발해 보겠습니다. 헝가리와 아르메니아 경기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해외 축구는 전체적으로 프리뷰가 길진 않을 거예요. 이유는 쉽습니다. 전체적으로 그냥 생각하던 흐름대로 아마 계속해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경기들인데, 자, 우선 헝가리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제 이탈자가 좀 있죠. 어떻게 본다면 헝가리 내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올리고 있는 이 바르나버스, 그리고 바르나버스 바르가 전체적으로 두 선수가 모두 빠진다라는 거는 헝가리 입장에서는 오늘 골 넣을 자원이 없다라는 겁니다. 사실 헝가리가 최근에 좋지 못한 경기를 계속해서 하고 있는 이유도 이런 득점력에 대한 문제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인데, 어쨌든 뭐 소보슬라이가 있긴 합니다만 뭐 워낙 공격적인 또 자원이기도 해요. 다만 이제 이 선수가 리버풀에서도 풀백으로 뛰고 있을 정도로 전문 공격수는 아닙니다. 그런 부분에서도 오늘 헝가리의 공격력은 다소 조금은 떨어지지 않을까 좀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겠고요. 아르메니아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역시나 원정 경기에서 보여주는 그 공격력에 대한 문제를 분명히 갖고 있는 그런 또 팀이기 때문에 사실 전체적으로 이제 아르메니아가 수비가 안 좋다라는 평가도 있긴 합니다만 이게 공격력이 좋은 팀들을 상대로는 수비가 좀 붕괴되는 부분들이 좀 있긴 한데, 헝가리가 최근 어쨌든 뭐 최다 득점자들도 많이 좀 빠지기도 하고 오늘 또 최근에 헝가리가 이 공격력에 대한 부재를 분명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는 저는 언더 쪽으로 한번 접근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약간 느낌이 여러분들아 어제 카자흐스탄 느낌 나는 좀 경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일단은 헝가리 승에다가 햄무 언더, 어제 카자흐스탄 경기랑 동일하게 보긴 했는데 헝가리가 지진 않을 경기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역시나 이 공격력에 대한 문제로 인해서 승리한다고 하더라도 1점 차 이상 승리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햄무 쪽으로 접근해도 괜찮을 것 같고 또는 뭐 언더 쪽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노르웨이와 그리고 이스라엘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오늘 좀 주력으로 좀 생각도 많이 하고 계실 거고 좀 접근하고 싶어 하시는 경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일단 노르웨이 경기인데 저는 노르웨이 경기를 웬만하면은 원정 경기는 잘 안 써요. 이제 노르웨이가 홈이랑 원정에서 득점력 차이가 좀 많이 나긴 하거든요. 다만 이제 그 노르웨이의 최근 공격력을 한번 놓고 보시면은 최근 6경기 동안 무려 24득점, 그러니까 평균 4득점씩 했다라는 건데 실점이 3실점밖에 없습니다. 평균 0.5실점이었다라는 거겠죠. 노르웨이가 화력이 좋은 반면 수비가 안 됐다라는 건 이제는 좀 옛말인 것 같고, 이제 노르웨이도 어느 정도 공수 밸런스를 완벽하게 두면서도 엘링 홀란드가 이끌고 있는 최전방 라인은 그야말로 이번 월드컵 진출이 가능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화력이 좋기도 합니다. 특히나 노르웨이가 무득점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 정도로 또 지금 엘링 홀란드가 A매치 출전 경기보다 골수가 더 많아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사실 명실상부 현 시점 최고의 스트라이커가 아닌가라고 좀 생각이 들고, 또 노르웨이가 현재 지금 7연승을 달리고 있으면서도 최근에 또 많은 득점을 기반으로 한 또 연승을 꾸준하게 보여주고 있기도 하고, 특히나 홈 경기에서 항상 이제 멀티 득점 또는 이제 트리플 득점 3점 이상씩 또 넣어줬던 그런 또 구간들도 워낙 많았기 때문에 오늘도 역시나 좀 기대해볼 수 있는 홈 노르웨이겠습니다. 반대로 원정팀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정 경기에 생기는 문제점이 바로 실점률이 좀 높긴 합니다. 이 팀 같은 경우에도요, 이스라엘도 이번 시즌이 아니라 이번 월드컵에서의 컨셉은 명확합니다. 공격력이에요. 최근에 보면은 월드컵 예선 9경기를 치르는 동안 꾸준하게 멀티 득점을 만들어냈을 정도로 이스라엘의 공격력 또한 역시나 우리가 좀 신뢰할 수 있는 수준이다라는 점 좀 고려해 보았을 때 양득 충분히 가능해 보이는 경기라고 일단은 판단하고요. 자, 그러면 우리가 노르웨이가 어쨌든 마헨승을 하려면 3골 정도를 넣어야 된다는 건데 저는 정확히 3대1 정도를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1마헨 정도는 가능하다는 생각이고, 언더오버도 이게 2.5가 아니라 3.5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좀 메리트는 없긴 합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 제가 2.5 오버 좋은 경기들 워낙 좀 많이 잡아드리긴 했잖아요. 근데 3.5기 때문에 엄청 메리트가 좋았다는 느낌은 아니긴 합니다만, 어쨌든 양득이 가능한 경기에서 홈팀이 화력이 좋은 팀이라고 한다면 이거는 언더를 볼 수는 없는 그런 구간이라고 봅니다. 노르웨이 승리와 노르웨이 마헨승, 1마헨승까지만 보도록 하겠고 오버까지 한번 볼게요. 스코어가 3대1로 딱 떨어진다고 놓고 봤을 때 이 햄무도 한번 고배당으로 도전해볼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불가리아와 튀르키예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 중에서 그래도 이제 양 팀의 편차라고 해야겠죠. 이제 수준 차이가 좀 많이 난다라고 한다면 아마 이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들기는 한데, 자, 일단은 불가리아, 홈팀 불가리아인데 최근에 지금 4연패에 빠져 있습니다. 불가리아의 가장 큰 문제는 득점이 안 나옵니다. 사실 불가리아가 예전엔 그래도 득점이 안 됐던 팀은 아니었어요. 작년까지만 해도 이런 느낌은 아니었는데 최근에 보시면은 이제 3경기 연속 무득점을 달리고 있을 뿐더러 실점률이 너무 커지고 있습니다. 경기 했다 하면은 2실점, 많게는 30점을 그냥 깔고 들어가는 그런 상황이기도 하고, 홈 경기에서 특히나 실점률이 더 높아져요. 이상해. 그러니까 보통은 홈 경기를 굉장히 보수적으로 하잖아. 그래서 제가 어제 그 프랑스랑 아제르바이잔 경기도 아제르바이잔 4프렌을 줬던 이유도 프랑스가 홈에서만큼은 보수적으로 게임을 하기 때문이었는데, 불가리아는 오히려 홈 경기에서 수비가 더 안 되는 그런 팀이기도 합니다. 반대로요, 튀르키예 같은 경우에는 원정에서 공격력이 더 올라가는 팀입니다. 확실히 최근에 원정 경기에서 꾸준하게 득점 나와주고 있기도 하고요. 다만 이제 튀르키예의 조금의 문제점이라고 한다면 원정 경기에서 승률 자체가 높진 않아요. 그러니까 잘 지진 않거든요. 꾸준하게 득점도 나와주고 있고 뭐 마음만 먹으면 원정에서 멀티 득점 이상 해주기 때문에 그러니까 무승부 이상은 꾸준하게 해주긴 하는데 뭔가 이제 승률 자체가 엄청 안정감 있는 그런 느낌은 아니야. 잘 지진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좀 잘 뭔가 이기는 그런 느낌도 아닌 그런 형태입니다. 일단 저는 뭐 튀르키예 같은 경우에도 이제 2.5점대 그 언더바 기준점이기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구간이죠. 터키가 넣더라도 3점은 충분히 넣을 수 있는 구간이고, 뭐 불가리아가 튀르키예의 원정 불안한 수비로 인해서 한 골 정도만 보탤 수 있다라고 놓고 봐도 충분히 오버는 가능해 보이는 그런 구간인데다가 터키가 예를 들어서 오버를 못 낸다고 하더라도요, 불가리아가 득점 능력이 너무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튀르키예가 2득점만 하더라도 저는 마행까지는 충분히 가능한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 조심스럽게 일단 튀르키예 마행과 그리고 오버까지 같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들도 이거 공화국으로 이름 바뀌어가지고 이거 옛날에 우리 또 터키였잖아요, 형들. 그죠? 우리의 형제의 나라 터키였는데 이름 바뀌어가지고 좀 이제 상호란다. 명칭 부르기가 좀 이제 애매하긴 해요. 글자가 네 글자가 됐어. 두 글자였는데. 자, 그 다음은 세르비아 그리고 알바니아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안이면 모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세르비아 같은 경우에도 오늘 만약에 마헨을 한다라는 건 여러분들 2대 0일 가능성은 없습니다. 이 경기는 예를 들어서 세르비아가 마헨을 한다? 한 4대 0으로 이길 겁니다. 세르비아가 홈 경기에서 한번 몰아칠 때 다득점을 하는 좀 경향들이 좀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 그리고 최근에 보면은 이제 핵심 수비수들도 뭐 이제 경고들 얘도 좀 거칠잖아요. 플레이 자체가 뭐 경고도 있고 또 오늘 뭐 빠지는 결장자도 있고 그러다 보니 조금 더 공격적으로 나설 가능성도 있다라고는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기도 해. 자, 그러나 상대팀 알바니아의 수비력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어쨌든 조별예선 5경기 동안 단 3실점만 또 허용을 했을 정도로 알바니아의 기반은 수비 능력치입니다. 어쨌든 특히나 알바니아가 원정 경기에서 더 보수적으로 게임을 하는 팀입니다. 얘들은 오히려 홈 경기가 좀 더 공격적이고 원정 경기에서는 아예 라인을 내려놓고 올리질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원정 경기 수비 능력치는 더 좋아지는 그런 팀입니다. 어쨌든 세르비아 같은 경우에도 워낙 수비수들에 대한 이탈이 좀 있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게임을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이 팀의 기본 전술 바탕은 수비력이기도 합니다. 그런 부분에서 제가 최근에 좀 잘 써먹었던 이제 고배당 괜찮아 보이는 그런 구간이겠죠. 이 세르비아 무승부나 아니면 해무 쪽 보면서 언더까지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순위로 일단 뭐 언더를 보는 거죠. 그 다음에는 고배당 쓰실 분들은 뭐 무승부나 또는 해무 정도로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형들아, 세르비아 예를 들어서 일반승 가실 분들은 차라리 마행을 한번 크게 가보세요. 왜냐면 세르비아가 진짜 1대0 아니면은 저는 아예 스코어 차이가 크게 나을 수도 있는 경기라고 좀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스페인과 조지아, 그리고 뒤에 있을 포르투갈, 이탈리아. 일단 결론 먼저 말씀드리면 전부 다 마행을 봐야 돼요. 스페인 같은 경우에도 일반승이 1.07배당, 뭐 포르투갈도 1.08배당, 그 다음에 이탈리아도 1.01배당이기 때문에 아마 이게 이제 일반승으로 가시는 분들은 없을 거고 전부 다 이제 마헨, 마헨, 마헨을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뭐 일단은 딱 말씀드리면 다 나올 것 같아요. 마헨이 충분히 다 나와줄 만한 그런 경기들이고, 뭐 이제 어렵진 않게 경기 결과들이 나올 것 같긴 한데, 뭐 어쨌든 잘 골라야겠죠. 늘 말씀드리지만 유튜브 형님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주력으로 쓸 경기와 쓰지 못할 경기들은 분명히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거를 이제 해내는 게 저희의 직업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유료 데이터로 형성이 되어 있다라는 거, 우리 유튜브 형님들도 요건 좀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물론 이제 제가 분석한 경기들이 다 잘 맞으면 좋아요. 다 잘 맞으면 뭐 방송도 잘 되고 조회수도 잘 나오고 다 좋겠지만, 뭐 가장 중요한 건 어쨌든 형들 뭐 실질적인 수익률과 뭐 결과물들 아니겠습니까? 그런 부분들 있다. 그래서 아래 댓글창 오픈 카톡 링크로 연락 주시면 좀 친절히 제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스페인이랑 조지아 경기부터 한번 보자고 한다면은, 오늘 스페인은 여러분들 뭐 핵심 결정자들 많이 빠집니다. 라민 야말부터 시작해서 니코 윌리엄스, 로드리, 뭐 카르바할 또는 뭐 가비, 주전 핵심 자원들은 많이 빠지긴 하는데, 다만 이게 이제 스페인이 원정 경기가 아니라는 거, 어제 프랑스랑은 좀 다른 느낌이에요. 어제 프랑스는 제가 어제 데샹 감독이 홈에서는 어쨌든 보수적으로 게임을 하기 때문에 마헨을 하기가 좀 어려운 팀이다, 홈 경기는 말씀을 드렸는데, 오히려 스페인은 반대입니다. 홈 경기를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해요. 그러다 보니까 화력 축구를 하죠, 홈 경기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홈 경기 득실 마진이 좋습니다. 3점 정도가 되고요. 뭐 그러다 보니까 스페인 입장에서도 오늘 충분히 좀 다득점 노려볼 수가 있는 그런 경기겠다. 반대로 원정팀 조지아 같은 경우에도 원정 경기 실점률이 너무 큽니다. 역시나 원정에서 화력 축구를 하기 때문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0대0으로 맞붙을 수 있는 경기라고 봐요. 조지아는 흡이차 나온다라고 하죠. 그러다 보니까 확실하게 뭐랄까 에이스 자원이 뛸 수 있는 지금 상황이긴 하고, 반대로 이제 그 스페인 같은 경우에도 월드컵 예선 뭐 6연승에다가 최근에 뭐 경기만 했다면 뭐 멀티 득점 또는 뭐 이제 뭐 3득점, 4득점까지도 박아줄 수 있는 그런 팀이다 보니 저는 이 경기는 어쨌든 스페인 승 쪽과 그리고 마헨 승 쪽으로 한번 접근은 해보고 싶은 그런 경기겠고요. 자, 다만 조지아가 원정 경기에서 실점률은 크지만 득점률이 좀 떨어지긴 합니다. 화력 축구라는 팀치고는 평균 득점이 1.5점 때문에 그렇게 높지 않다라는 거 고려해 보았을 때 이게 여러분들 2.5였으면은 뭐 고민 없습니다. 오버 오늘 제일 좋아 보이고 그 다음에 스페인 마헨승까지 챙겨갔을 텐데 3.5기 때문에 저는 이건 일단 언더 볼게요. 조심스럽게. 왜냐면 3대 0에 대한 가능성도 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스페인 마헨승을 먼저 보십시오. 1 마헨승. 그 다음은 2 마헨승을 보십시오. 그 다음에 언더오버는 언더. 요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2마헨까지 볼게요. 스페인도. 자, 그 다음은 포르투갈과 아일랜드 경기입니다. 뭐 앞전에 이제 스페인 이제 경기 때도 제가 프리뷰를 해드렸지만, 뭐 굳이 설명이 길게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그냥 포르투갈 마헨입니다. 포르투갈 마헨 봐야 될 것 같고요. 특히나 이제 포르투갈의 홈 경기는 더 좋은 게 뭐냐면 밸런스가 너무 좋습니다. 오늘 이제 치르게 될 8개의 유럽 월드컵 예선 경기 중에서 7개인가요? 7개의 유럽 월드컵 예선 중에서 홈 경기를 가장 안정감 있게 하는 팀, 홈 경기에서 마헨하기가 가장 좋은 팀. 심지어 오늘 포르투갈이 1마헨을 받았고, 뭐 포르투갈이 오늘 그렇게 큰 결장 자원들도 많이 없긴 합니다. 굳이 빠져도 뭐 이제 칸셀로나 아니면 뭐 주앙 네베스 요 정도 빠져버리기 때문에 뭐 크게 저는 문제 없는 포르투갈의 전력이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아일랜드 같은 경우에는 승리하기 많이 좀 버겁죠. 이유가 바로 이제 너무나 공격력에 대한 문제를 갖고 있기 때문인데, 그러니까 아일랜드 축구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 한 골을 넣고 잠그든지 잠그고 그냥 경기를 끝내던지 둘 중에 하나인데, 사실 포르투갈 홈이기 때문에 먼저 골을 넣을 가능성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볼 때 미리 잠글 겁니다. 잠그고 게임을 진행을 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그런 경기라서, 물론 포르투갈이 화력이 떨어진다라고 평가드리는 건 아니긴 한데 이게 포르투갈이 사실 마헨 비율이 엄청 좋은 팀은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물론 원정에서 마헨을 잘 못하기 때문인데, 저는 일단 이 경기는 1마헨 그리고 역시나 스페인처럼 2마헨까지는 볼게요. 근데 이게 제가 볼 때 1대0 아니면 2대0일 것 같거든요. 느낌상. 그래서 전 이거는 포르투갈 1마헨 정도만 보는 게 맞다고 봅니다. 배당 욕심내지 마시고요. 1마헨 정도만 접근을 하면서 조금 더 욕심 내보고 싶으신 분들은 2마헨까지만 보세요. 3.5가 오버가 나려면 포르투갈 혼자서 4골을 넣어야 되거든요. 이거는 아일랜드가 득점 지원이 불가능할 거기 때문에 요거는 언더를 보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은 에스토니아와 이탈리아의 경기입니다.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 경기입니다. 뭐 어쨌든 앞으로도 유럽 월드컵 예선을 계속 다뤄야 되고, 이탈리아가 이번에 월드컵에 뭐 진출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은 가투소 감독이 이탈리아 감독으로 이제 부임을 한 다음부터 이탈리아의 전술제가 완전 바뀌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우리가 알고 있던 빗장 전술을, 빗장 수비를 쓰던 이탈리아가 아닙니다. 이탈리아 이제 공격팀이 됐고요. 뭐 어쨌든 어떤 경기를 하던 멀티 득점은 항상 깔고 들어가는 그런 팀이 이탈리아가 됐습니다. 최근 월드컵 예선 3연승을 달리고 있으면서도 꾸준하게 이 3연승 동안 멀티 득점 이상씩이 나왔다라는 거, 심지어 이탈리아는 원정 경기를 더 공격적으로 하기 때문에 오늘도 충분히 득점력 가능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에스토니아 같은 경우에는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어제 제가 월드컵에서 분석을 했을 경우에는 실점률이 큰 팀들이 많았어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실점률이 큰 팀들이 많이 없기는 하거든요. 근데 에스토니아가 오늘 실점률이 굉장히 큽니다. 홈 경기에서도 평균 실점이 멀티 실점 이상이 좀 넘어가는 그런 상황이라서 최근에 제가 이틀 전이었나요? 네덜란드 경기 프리베트를 했을 때랑 굉장히 결이 비슷해. 딱 2마인을 받긴 받았는데 딱 2마인까지만 해줄 것 같아요. 이게 3대0 정도 스코어 예상하면서, 또는 이탈리아가 늘 아까 최근에 말씀드렸다시피 화력 축구가 좋기 때문에 뭐 그 이상 4대0, 5대0까지 한번 예상해보면서 이탈리아 2마인 승과 그리고 언더오버는 오버, 요거 3.5긴 합니다만 언더오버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탈리아는 언더 가기가 좀 적합한 팀은 일단 아니긴 합니다. 그 부분도 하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메이저리그입니다. 자, 어쨌든 우리 어제 또 시애틀 형들 15회까지 가는 미친 연장 승부 끝에 초강승부로 우리가 약간 깔끔하게 또 역배승으로 가지고 왔는데, 일단 경기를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여러분들, 일단 너무 재밌어요. 일단 확실하게 플레이오프는 뭐 제가 주력으로는 잘 쓰진 않습니다만 이제 보는 재미는 분명히 좀 있지 않았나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뭐 다시 한번 우리 또 이 유튜브 자리를 빌어서 우리 카톡 형님들, 그 다음에 유튜브 형님들, 또 숲TV 여러분들 경기 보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시 한번 더 축하드리고, 자, 오늘 이제 밀워키랑 컵스 경기도 좀 개인적으로 재밌을 거라고 생각되는 이유가 뭐냐면, 어제는 제가 여러분들 심지어 시애틀 스코어까지 맞춰드렸어요. 3대2로 시애틀의 1점차 역배 승리가 될 거라고 말씀드렸고, 정확히 스코어가 3대2가 나왔는데, 그만큼 시애틀을 본다면 당연하게도 언더를 봐야 되고 디트로이트를 본다면 오버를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디트로이트의 빠따가 깨어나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밀워키랑 시카고 컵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볼 때 오늘 빠따는 준비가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유인즉슨 밀워키 같은 경우에도 직전 이제 두 번의 컵스와의 시리즈에서 사실 컵스도 정규 시리즈 내내 원정 빠따가 더 좋았던 팀이었고 밀워키도 원정 빠따가 더 좋았던 팀이었는데, 어쨌든 이번 시리즈에선 둘 다 홈 경기에서 빠따가 터져주면서 이제 두 번의 승리씩 가지고 왔단 말이지.
그러면 뭐 결론적으로 오늘 밀워키도 빠따가 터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직전 경기까지 홈 경기에서 빠따가 좋았던 시카고 컵스가 이번 시즌 내내 원정 경기 빠따가 좋았기 때문에 이번 원정 경기에서 저는 빠따가 식을 거라고 생각 들진 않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양쪽 다 제가 볼 때 오늘 빠따는 어느 정도 터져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컵스 선발 투수가 오늘 형들 이마나가 쇼타가 올라온다라고 합니다. 뭐 미정이긴 합니다만 이마나가 쇼타가 올라온다라고 하고, 역시나 이마나가 쇼타의 문제점 이런 이제 피홈런 수치입니다. 반대로요, 이마나가 쇼타가 좋은 게 뭐냐면, 제가 요코하마 시절 때부터도 이마나가 쇼타를 봐왔지만 이 선수 생각보다 큰 경기에 강합니다. 그런 부분 하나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밀워키 선발 투수가 오늘 미시올롭스키입니다. 뭐 대단했죠. 미시올롭스키 같은 경우에는 직전 이제 디비전 2차전이었나요? 홈 경기에서 정말 압도적인 피칭 내용을 한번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3이닝 정도 선발 등판을 했고, 그때 이제 4번의 탈삼진을 잡아내긴 했는데 역시나 문제는 내구성이죠. 그러니까 밀워키 감독도 미시올롭스키를 직전 2차전에서도 오래 쓰지 않았던 이유가 바로 이런 큰 경기에 이런 경험치가 많이 없기도 했고, 어쨌든 100마일 뿌린 선수이기 때문에 까딱 잘못 맞으면 넘어갈 수 있는 홈런에 대한 불안감이 있었기 때문인데, 그러다 보니까 오늘 같은 경우에도 아마 오프너 정도로 나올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오늘 미시올롭스키가 한 2이닝, 3이닝 약간 벌크 가이 느낌으로 등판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마운드 총력전을 할 밀워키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 뭐 이제 그런 것과는 별개로 밀워키나 컵스나 저는 늘 빠따의 팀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좋아하는 구간입니다. 어쨌든 양쪽 다 빠따로 맞붙는다. 그리고 뭐 다득점 경기로 이어진다라고 한다. 그리고 원정 컵스라고 한다면 오히려 원정 컵스가 역배를 받았다. 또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선수잖아요. 이마나가 쇼타가 큰 경기에 좀 이제 강점이 있다라는 것 또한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밀워키 보실 분들 오버를 가는 게 맞다고 봐요. 그러니까 이마나가를 털어내는 그런 방식으로 보는 게 맞지, 밀워키의 마운드가 좋아서 승리한다? 이건 좀 생각이 어렵습니다. 밀워키 보실 분들 오버 가시고요. 저는 요거는 컵스 프렌, 그 다음에 역배까지 보겠습니다. 다만 어제 시애틀 역배만큼 형들 좋아 보이는 구간 아닙니다. 이 경기는 오히려 프렌승이 더 좋아 보여요. 그 정도로 좋아 보이는 경기는 아니었는데 그래도 좀 재밌는 경기일 것 같아요. 오늘 경기는 언더 완전 마운드전이었다라고 한다면 내일 경기는 이제 약간 빠따전 오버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 요까지 오늘 전체 또 축구 7경기와 메이저리그 한 경기 프리뷰를 깔끔하게 또 끝 맞춰 드리도록 하겠고요. 우리 또 유튜브 여러분들께서도 최근에 또 열심히 또 추천도 많이 눌러주시고 또 구독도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최근에 또 멤버십도 다들 또 너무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다시 한번 또 감사드린다는 말씀 또 전해드립니다. 계속해서 좋은 성과로 보답드리겠고, 또 조만간 또 형들 제가 승부를 한번 더 하겠습니다. 승부 한번 더 하겠고요. 또 그 승부 때도 좋은 성과 만들어 드릴 테니까 데이터 받아보시면서 함께 하실 분들 유튜브 댓글창 오픈 카카오톡 링크로 연락 주시면 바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고요. 우리 숙티비 여러분들도 추천수 빠르게 채워주시고 전체표 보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